농촌 지역에 여러 이제 난개발이나 환경오염 시설들, 폐기물 시설들이 많이 밀려 들어오고 있는데 제도나 정책으로 좀 문제를 해결하려면 현장에 좀 밀착해가지고 이렇게 좀 조사도 하고 어, 대안도 제시하는 그런 역할을 좀 하는 단체가 필요하다.
농촌이나 농민들이 충분히 조명을 받고 존중받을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면 좋겠다 정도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. 함부로 그런 사람들을 무시하고 산업단지든 뭐 폐기물 매립장이든 들어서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.
농업이나 농촌, 농민들을 좀 존중하고 그리고 어, 실제로 이제 앞으로 어, 이 농업이나 농촌, 농민을 좀 중심에 두고 사회의 방향을 좀 어, 새롭게 좀 모색해 봐야 되는 때가 아닌가 싶어서 어쨌든 그 과정에서 농, 농본이 할 수 있는 일은 또 농본이 하고 어쨌든 그 좀 그런 쪽으로 큰 흐름이 만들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죠.
각자 자기 노후를 어떻게 좀 더 이렇게 즐겁게 살까 뭐 이런 고민들이 복합적으로 좀 이루어지면서 마침 이제 그때 주민참여예산제가 있다는 걸 알고, 아, 그러면 우리가 한번 여기다 해보자. 또 이웃 아주머니, 이웃 할머니를 모신다는 거, 이건 큰 강점이잖아요. 같은 가족이었으니까. 그러니까 이제 그 강점을 우리가 십분 활용해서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는 게 우리 목표죠. 노인들한테 가장 무서운 게 뭐냐면 멀어진다는 거예요. 떨어진다는 거죠. 내가 사는 곳으로부터 떨어지는 거, 내 자식으로부터 떨어지는 것, 또 내가 살던 마을로부터 떨어지는 것. 이게 가장 두려운 거예요. 당신이 가지고 있었던 기본적인 마을에 대한 애정, 또 자기 집에 대한 애정, 자기 가족에 대한 애정은 여기서 지닌 채 가는 건 중요하다고 보는 거죠. 마을 자치 돌봄의 핵심이 거기 있다고 봐요.
부여안따는 음, 부여에서 좀 더 재밌게 살아보고 싶은 청년들이 모여서 어, 만든 문화예술 공동체고요. 따뜻하고 환대하는 문화로 만들어지는 것, 그래야 우리가 더 부여에 오래 재미있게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고민이 담긴 프로젝트입니다. 부여안따가 꿈꾸는 부여는 다채롭고 역동적인 부여예요. 그래서 누구나 여기에 와서 뭔가 시도해 볼 수 있는 곳이라는 이미지를 만들어가는 것, 그게 제가 살고 싶은 지역이고 부여는 앞으로 그렇게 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그런 부여에 살고 싶어요.
부여 안따. <laughs>